앞에서 보신 것처럼 이미지를 춤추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본 강좌 하단의 더보기 링크에서 비글 사이트로 접속을 하시고요. Join the Beta Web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 Sign in with Google 버튼을 클릭해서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주실게요. 캐릭터에 준비된 이미지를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template 버튼을 클릭하고요. 춤추는 장면 중에서 사용하고 싶은 모션을 찾아서 클릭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onfirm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백그라운드 목록에서는 크로마키로 사용할 것이므로 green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Generate 버튼을 클릭을 해 주시고요. 재생을 해서 동작이 마음에 드는지 확인을 해 보시고요. 다운로드 버튼 클릭해서 다운로드 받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